아까 요금인가제 폐지 관련해서 28조를 보니까요.
네.
거기서 이제 신고제인데 반려할 수 있도록 15일 동안 검토할 수 있도록 된 그런 신고제거든요.
그렇습니다.
예. 근데 이제 규제 완화를 한다면서 이제 뭐 인가제 신고제로 바꿨는데 요거에 대한 것들이 거기에 보면 두 가지가 돼 있어요. 이용자의 이익을 해칠 우려가 크다고 인정되는 경우, 그 다음에 공정한 경쟁을 해칠 우려가 크다고 인정되는 경우, 이렇게 추상적으로만 규정해서 괜찮은 건지, 좀 더 구체적으로 규정을 해놔야 되는 건 아닌지 제가 질문을 드렸던 거고요.
네네.
이런 것들이 뭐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규제를 폐지한다고 하고서는 또 얼마든지 반려할 수 있는 그런 거죠. 지금 이 상황이.
네,
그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짧게만 좀.
네, 요금인가제를 폐지한다는 데 대해서 또 우려도 굉장히 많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장치를 통해서 그 우려를 해소하고자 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구체적인 방안을 만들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좀 이왕이면 이런 운영이 될 때 좀 투명하고 공정하게 예측 가능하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.
네.
그런 부분들이 어떤 우리 미래창조과학부의 기조는 통신비 인하 쪽으로 하여튼 이러한 제도의 변화가 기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.
네.
전기통신사업법 개정안에서 이제 그 요금 인가제를 신고제로 전환하시겠다고 한 점, 제가 이전에 그런 그 시장 지배적 사업자의 독주, 후발 사업자에 대한 그 어떤 경쟁력 강화 등에서 적절하냐에 대한 질의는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만, 그런 것이 어느 정도 됐다고 보고 지금 그 신고제로 전환하겠다는 거죠.
네.
거기에는 가격을 인하하고자 하는 그 목표가 있는 겁니까?
요금 인가제와 가격 인하와는 직접적인 관련은 잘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.
그런 이유가 뭐죠? 이걸 바꾸겠다는?
이것은 이제, 이러한 규제가 더 이상, 그 전 세계적인 조류나 관리 측면에서 봤을 때 과도하다, 이런 의견들을 많이 주셨고, 또 한편으로는 이 요금 인가제를 하면서 이것이 또 요금을 상한으로 픽스하는 그런, 어떤 뭐라 그러나요? 그 무슨 전문 용어가 있는데 그런, 원하지 않는 효과도 있고 그래서 네. 예, 규제도 인하에 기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합니다. 네. 네. 네네네네. 지금 하여튼 그 신고를 하면은 그것을 승인할, 그 접수할 때까지 유예 무슨 기간 이런 것들이 마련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자세한 사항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